캐스터안의 프로야구 투나잇. 안녕하십니까, 어서오십시오. 캐스터안입니다. Good morning이 아니고 <laughs> 형이 기분이 많이 안 좋아. 아니, 사실은 기분이 많이 안 좋을 것도 없어요. 그냥 순리대로 가고 있다. <laughs> 오늘 상당히 의미 있는 프로야구계 의미 있는 또 행사가 있었고, 또 오늘 여러 가지 이제 시즌 막판에 페넌트레이스 막판에 상당히 살떨리는, 피 튀기는 혈전을 펼친 그런 곳들이 꽤 있었습니다. 자, 오늘 고척부터 가겠습니다. 키움의 시즌 최종전이었습니다. 오늘 알칸타라 선수가 작년 그리고 올해 SSG전에 상당히 잘 던졌잖아요. 그래서 좀 쎄했죠. 그리고 김건우 선수는 물론 요 직전 경기에 엄청난 인생투를 펼쳤습니다만 아직 연속성이 보장된, 개런티된 선수가 아니었기 때문에 오늘 경기가 어떻게 진행될지 저도 상당히 궁금했고, 우리가 어제 이 시간에도 예상을 하면서 굉장히 어려운 경기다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아니나 다를까 오늘 한 점 차 경기가 나왔습니다. 오늘 이 경기는 1회 초에 한유섬 선수의 2루타로 2대 0으로 앞서가는데, 사실은 여기서도 한번 또 짚고 넘어가야 돼요. 물론 2대 0으로 1회 시작하자마자 박성한의 안타, 에레디아의 안타, 최정의 안타, 무사만루, 한유섬의 2루타 2대 0으로 너무 순조롭게 그리고 아주 SSG가 지향해야 되는 그런 방향으로 쭉 점수가 났는데, 그런데 무사 만루에서 적시타로 2루타로 2점을 내고 계속된 무사 2, 3루에서 여기에서 추가 득점을 못합니다. 요런 점들이 포스트 시즌에 가면 분명히 약점으로 작용될 거예요. 반대로 이런 것들을 득점타 혹은 희생플라이, 그러니까 어쨌든 점수를 한 점 한 점 SSG는 축적시켜 놓으면 투수력이 강하니까 화려한 야구보다는 실리적인 야구를 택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리고 이제 송성문 선수가 솔로몬을 치면서 한 점을 따라오죠. 그리고 2대1로 쭉 경기가 진행되다가 4회 초에 고명준 선수가 솔로몬을 치면서 3대1로 도망가고, 이후에 최지훈의 2루타, 정준재의 중전안타 4대1로 도망을 갑니다. 그러니까 4회 말에 주성원 선수, 매력 있어요. 예, 우타자 힘있고, 2루타로 2대4로 2점 차로 쫓아오고요. 5회 말에 염승환 선수의 안타와 송구 실책이 겹치면서 한 점 차 3대4, 4대3 경기가 됩니다. 이게 5회 말입니다. 그런데 6, 7, 8, 9 나머지 이닝들을 투수들이 기가 막히게 막아냅니다. 6회 말에 노경은, 7회 초에 오석주, 7회 말에 김민, 8회 초에 윤석원, 그리고 8회 말 이로운, 9회 초에 조영건, 9회 말에 조병현. 이렇게 양 팀의 최근에 SSG가 자랑하는 엄청난 불펜진. 제가 늘 말씀드립니다만 SSG는 선발이 대충 5회 뭉개고 내려가면 알아서 톱니바퀴처럼 돌아간다. 근데 키움도 보시면 최근에 오석주, 윤석원, 조영건 이 트리오가 굉장히 내실이 있습니다. 근데 오늘 4대3 한 점 차로 SSG가 승리를 거뒀습니다. 어쨌든 김건우 선수가 5이닝 4피안타 3실점 2자책으로 선발 2연승을 가지고 왔죠. 이제 오늘 경기를 SSG가 오늘 경기 전까지는 3위 확정이 안 됐었는데 오늘 경기를 잡으면서 3위 확정이 됐잖아요. 이제 SSG는 굉장히 유리한 준 플레이오프를 기다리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아시다시피 4위, 5위 싸움이 거의 난리 난리 개난리입니다. 그리고 거기에 포스트 시즌은 아무래도 똘똘한 투수진들이 있는 팀들이 아무래도 유리하거든요. 그러니까 SSG는 충분히 체력도 세이브시키고 지쳤던 불펜진들 팔도 기름치고 닦고 조이고 하면서 컨디션 조절할 수 있는 아무래도 유리한 고지에 올라갔고, 키움은 올해 성적은 잃었어요. 분명해요. 그리고 홍원기 감독도 잃었습니다. 만 항상 키움은 성적을 잃긴 하지만 그 해당 시즌에 뭔가를 얻어갑니다. 근데 올해 가장 대표적으로 얻어간 건 제가 봤을 때 오석주, 윤석원, 조영건, 주승우, 이런 뉴 필승조들. 짱짱합니다. 송성문 선수는 뭐 말할 것도 없고요. 그 다음에 어준서 선수라든지 이런 또 젊은 선수들도 충분히 가능성 있는 선수들, 김건희 선수 많이 또 어필이 됐다. 내년에 서종진 감독이 5위 도전해볼 만하다라고 얘기하시는데, 글쎄요, 저는 선발 부분에 있어서 조금 그 투자가 좀 되고, 만약에 FA 외부에서 영입이 한두 선수 된다고 한다면 키움도 충분히 경쟁해 볼 수 있는 그런 야구가 됐으면 좋겠고, 저는 응원할 겁니다. 그렇게 된다면. 다음 대구로 좀 가겠습니다. 대구는 오늘 김태형 선수와 후라도 선수의 선발 맞대결이었고, 동기부여 면에서도 너무 차이가 나는 경기였고, 거기에 또 오승환이라는 대한민국 프로야구의 아주 소중한 별, 그리고 최고의 별이 은퇴식을 갖는 날이었기 때문에 여러 가지로 삼성이 홈에서 지면 반칙인 경기였습니다. 오늘 경기는 5대0으로 삼성라이온스가 팀 완봉승을 거뒀습니다. 기록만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후라도 선수가 오늘 7이닝 2피안타 사기를 또 쳤죠. 근데 이제 김태형 선수가 오늘 4.1이닝 5피안타 4실점인데, 김태형 선수가 요 전에도 선발로 한번 나왔었거든요. 김태형 요 친구 한번 기억해 놓으시고 눈여겨보세요. 왜냐하면 이 친구가 선발로 나와서 저는 오히려 이건 제 생각입니다. 이의리 선수보다 김태형 이 친구가 저한테는 제 스타일인 것 같아요. 얘는 볼넷이 별로 없어요. 왜? 얘는 승부로 들어가요. 스트라이크 적중률이 좋아요. 얘는. 물론 난리죠 아직은. 근데 이의리보다 야가 더 저는 선발로서 더 적합하지 않을까. 일단 구속 구위도 그렇게 뭐 떨어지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조금 더 이 친구는 기다리면서 기회가 있으면 좀 보고 싶습니다. 그래서 그런 얘기를 좀 드리고 싶고, 김기훈 선수 선발 기회를 끝까지 안 주려고 하는 건지 그건 좀 아쉽네요. 그래서 오늘 5대 0으로 이겼고, 기아는 오늘 실책을 3개나 했는데요. 이건 뭐 이런 실책을 한 경기에 3개씩 하는 건 핑계가 없어요. 이러면 안 돼요. 그건 뭐 젊은 선수건 어린 선수건, 물론 젊고 어린 선수고 기회 경험이 적으니까 그럴 수 있죠. 그래서 루키고 루키급들이고. 하지만 에라나 실책 이런 것들이 어리고 경험이 없다고 해서 모든 거를 다 인정받고 포용받을 수는 없는 겁니다. 이런 거는 고쳐야 돼요. 다음 디아즈 50홈런. 1회에 1사 1, 3루였죠. 기어코 50홈런을 뽑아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하고, 리그에서 50홈런이 나온다라는 건 이건 상징성이 어마무시한 겁니다. 사실 우리 리그에서 40홈런도 귀하거든요. 근데 물론 외국인 타자라서 조금 그 부분이 아쉽긴 합니다만 우리 국내 선수가 그런 선수가 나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만은 뭐 그건 그렇고, 디아즈 선수가 50홈런을 뽑아냈는데 한 시즌 최다 타점 경신에 이어서 50홈런. 전 감독의 면담 효과가 이 정도라면 박진만 감독이 삼성 불펜 투수들을 앉혀놓고 면담 한 번씩 쭉 했으면 좋겠어요. 그럼 또 알아? 애들 또 미쳐갖고 또 막 100, 160, 170 막 던질지? 대단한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까지 MVP 경쟁 폰세 선수랑 재밌을 것 같아요. 한번 지켜보시죠. 다음 오승환입니다. 이 오승환이라는 선수가 세운 기록 몇 개만 좀 말씀드리면, KBO 단일 시즌 한 시즌이죠. 최다 세이브 한 시즌 47개. 그리고 아시아 단일 리그 최다 세이브 408세이브. 그리고 아시아 선수 통산 최다 세이브 522세이브. 더욱 놀라운 건 이 친구는 일본에서도 2년 연속 구원왕을 했습니다. 오늘 정말 절친인 은퇴한 선수들을 초대했더라고요. 이대호 선수도 보였고, 정근우 선수도 살짝 보였고, 김강민 선수도 보였고, 이동현 선수는 동기고. 그래서 이 대한민국을 들었다 놨다 했던 대한민국의 슈퍼스타들이 오늘 대구에 쫙 모였습니다. 뭉클하더라고요. 저는 더 뭉클할 수밖에 없는 게, 저는 대한민국의 프로야구 개막 연도인 82시즌서부터 지금까지 너무 영광스럽게도 다 보고 자란 세대잖아요. 대한민국의 투수는 선동열, 대한민국의 타자는 이승엽, 대한민국의 야구는 이종범이라면서요. 그런데 이 얘기에 또 하나를 오늘로써 추가하겠습니다. 대한민국의 클로저는 오승환입니다. 오승환 선수 정말 고생 많으셨고요. 더 이상 오승환 선수를 볼 수는 없는데 그래도 최고였다. 다음 창원. NC가 무서울 거라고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근데 7연승을 해버렸어요. 오늘 데이비슨 3런, 그러니까 황재균이 역전 3런을 때렸어요. 3대2로 동점됐습니다. 5회 초에 데이비슨이 3런을 때렸는데, 5회 말에 3런을 때렸죠. 4회 말에 투수 교체가 있었어요. 누가 올라왔느냐? 고영표가 올라왔습니다. 오늘 양 팀은 고영표 그리고 구창모 이 두 명의 선발 투수를 불펜으로 투입시키면서 우리 너네 다 총력전이야 를 아예 1000명을 했습니다. 4회 말에 3대3이었습니다. 서호철 선수가 홈런을 때리면서 0대0이라고 치고 고영표가 올라왔습니다. 5회 초에 그랬더니 구창모가 올라옵니다. 그러니까 이강철 감독님이 먼저 장군을 불렀죠. 고영표 5회 초에 이호준 감독님이 멍군 구창모, 그리고 5회 말에 고영표를 상대로 선타자 권희동의 내야 안타, 박건우 2루타, 데이비슨 좌중간에 홈런 3런 6대3. 그 이후에 이우성이 3루 실책 1사 2루, 김휘집 볼넷 2사 2, 3루, 천재환이 좌측에 안타 8대3. 그러니까 결국은 4회 말 2사 이후에 올라온 고영표가 5회 말에 우타라인 권희동, 박건우, 데이비슨, 이우성, 김휘집, 천재환 여기를 넘어가지를 못했습니다. 여기에서 무려 고영표 선수가 5점을 실점합니다. 그 다음 6회 말에 김민수가 올라오죠. 그런데 데이비슨이 다시 희생플라이를 추가하면서 9대3. 그리고 결국은 한 점을 스티븐슨이 9회 초에 솔로 홈런으로 추가를 합니다만 이건 늦었습니다. 자, NC하고 KT는요, 오늘 벤치 운영이 어마무시했습니다. 서로 운영에서 뒤질 수 없다라는 듯이 네가 고영표 오케이, 우리 구창모. 신민혁 선수를 오늘 굉장히 빨리 내렸습니다. 헤이수스가 직전에 불펜 등판을 하고 3일 4일 쉬고 다시 선발 등판을 했습니다. 근데 헤이수스가 별로였습니다. 그랬더니 신민혁 선수도 딱히 오래 끌고 갈 상황이 안 되니까 바로바로 바꿉니다. 오늘 신민혁은 2.1이닝 10타자 상대했습니다. 1실점하고 내려갔어요. 그 다음에 헤이수스는 3.2이닝 5피안타 3실점 2자책. 근데 어제 우리 모두가 예상을 했잖아요. 이 경기 오늘 박 터질 거라고. 그런데 말입니다. 또 한 가지 제가 말씀드렸던 게 있었죠.
아무래도 빠따는 NC가 더 세다. 근데 NC는 최근에 어마무시한 화력을 보여주고 있다. 어제도 15안타인가 때렸죠. 오늘도 멀티 안타 이상 친 선수가 천재환, 최원준, 박건우, 서호철, 김희재. 데이비스는 멀티 안타를 못 쳤어요. 안타 하나 쳤어요. 그게 홈런이었습니다. 박민우 빠져있는데 이래요, 빠따가. 그리고 내일 NC가 LG랑 하네요. KT는 기아랑 하고. NC가 오늘 이겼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는 조금 더 유리할 거예요. 그런데 한 가지, 경험면에서는 분명히 가을 경험에서는 최근에는 KT가 압도적이죠. NC의 이 전투력, 7연승의 전투력, KT의 가을 DNA 끝까지 봐야 됩니다. 5위 싸움 대박입니다. 멋있었습니다. 예. 다음, 야, 독수리 일 나와. 독수리 빨리 날아가. 독수리 끼루끼루 빨리 날아가. 오늘 홈 마지막 경기였죠. 오늘 와이즈가, 오늘 기록을 보시면 와이즈가 7이닝 1피안타 5탈3진, 사기를 세게 치고 내려갔죠. 롯데는 오늘 벨라가 6이닝 2피안타 무실점. <laughs> 오늘 딱 뼈저리게 때리더라고요. 확실히 수준 높은 투수전이 야구는 정말 재밌구나. 제가 죄송한 얘기인데 멀티뷰로 LG 거 틀어놓고 밑에 한화 거 봤거든요. 근데 착각하지 마세요. 한화를 지라고 그걸 틀어놓은 게 아니라 양팀 투수들이 그 퀄리티, 1점을 짜내려고 하는 그 내용들이 너무 재밌는 거예요. 어느 팀을 응원하는 게 아니라. 근데 오늘 이 롯데도 분명히 칭찬받아야 됩니다. 왜냐하면 롯데도 오늘 최종전이었거든요. 근데 보세요. 롯데의 최종전, 한화의 시즌 홈 최종전, 거기에 동기부여, 순위에 대한 동기부여 가능성과 가능성 제로인 팀. 이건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경기 전에 의욕적인 면에서. 와. 근데 오늘 얘네들 게임 이 수비하는 거 이렇게 움직임 보는데 특히 롯데는 진작에 이러지. 김태형 감독 오늘 끝까지 최선을 다하시던데요. 수비위치 싹 다 바꿔가면서 마지막에 한 점 지키려고. 팀의 가장 강력한 클로저를 갖다가 2이닝을 던지게 한다는 건 그만큼 안 지겠다라는 뜻 아니에요. 그러니까 김원중이 힘이 빠져도 우리 팀의 클로저는 김원중이다. 그런 거죠. 최선을 다했어요. 너무 최선을 다했어요. 그런 패배는 박수를 받아야 돼요. 아니, 한화 투수진을 상대로 롯데 벨라스케스와 와이스와 한화의 불펜과 롯데의 불펜이 만나갖고 그것도 대전 홈경기 홈 최종전 한화 경기 1, 2 싸움하고 있는 팀한테 가갖고 5위 떨어진 팀이 그 맥 빠진 팀이 한 점 차로 졌다? 아, 이건 대단한 집중력이죠.
근데 보세요. 롯데가 최선을 다하고 멋진 경기를 해서 한화가 더 오늘 인정을 받은 거예요. 그런 끈끈한 경기를 하는 롯데를 상대로 야, 한화가 이겨냈네. 왜? 결국은 투수력이에요. 근데 아까 우리가 이런 얘기를 했잖아요. NC하고 KT가 NC가 이기면서 NC가 심적으로 상당히 많이 유리해졌을 거라고. 근데 봐봐. 한화하고 LG가 LG는 한 경기 남았고 한화는 두 경기 남았나요? 근데 봐라. LG는 그냥 내일 이기면 끝나요. 오늘 이겼어도 끝나요. 근데 오늘 보셨지만 오늘은 지금까지 야구에도 못 이겼어요. 절대 못 이겨요. 아마 그 선수들 가지고 내일까지 해도 못 이겼을 거예요. 그럼 내일은 이기면 끝나잖아요. 근데 이게 LG가 한화한테 어저께 말도 안 되게 지고 오늘 두산한테 힘 한 번 못 써보고 지고 이래버리니까 어? 내일 한 번만 이기면 되는데 분위기는 오히려 야, 이거 LG가 못 이길 것 같은데? 그럼 한화 선수들은 뭐야? 여유가 있는 거야. 야, 어차피 우리는 따라가는 입장이었어. 안 되면 할 수 없고 되면 좋고. 그러니까 한화는 너무 여유 있어, 플레이가. 근데 LG는 아, 이거 무조건 지켜야 돼! 힘 빡 들어가 있는 거야. 그래서 오늘 한화는 오늘 어렵게 이겼지만 그냥 이긴 거예요. 롯데와의 시즌 홈 최종전을 이긴 거예요. 본인들이 제일 잘하는 걸로, 지키는 걸로, 최소 실점하고. 오히려 오늘은 롯데의 집중력을 박수 쳐주면 돼요. 운빨로 10회 동안 한 점도 안 주진 않아요. 그래서 한화는 심리적인 여유를 갖고 있다. 다음, 잠실입니다. 잠실은 할 얘기 없습니다. 빡친 것도 아니에요. 근데 오늘은 오류를 좀 지적하겠습니다. 제가 어저께 두산이 오늘 시즌 최종전이라고 장난 아닐 거라고 예견했잖아요. 전 그래서 오늘 심리적인 타격이 없어요. 더 웃긴 얘기 해드릴까요? 전 오늘 분석방송에서 두산 역배가라 그랬어요. 왜? 사람들이 콜어빈에 대한 잘못된 상식을 갖고 있더라고요. 콜어빈이 볼넷 겁나 해주죠. 콜어빈은 딱 두 팀한테 극강입니다. 그 두 팀, 키움, LG. 이렇게 자신감이 있잖아, 그냥. 그리고 우리는 달달달달 거리고 꼭 이겨야 되니까 애들 배트이 안 나가잖아요. 그러니까 거기에 LG는 오늘 꼭 이겨야 된다라는. 근데 됐고 오늘 6대 0으로 이겼는데 양석환의 투런 4회 그리고 이제 9회에 석점을 더 줬죠. 근데 전 오늘 감독님한테 진짜 놀랬습니다. 첫 번째, 불과 그저께였나요? 나는 1000경기 이상 감독을 해보니까 주전 선수가 안 좋다고 해서 타격에서 빼면, 타선에서 빼면 더 안 좋더라. 그래서 나는 나만의 기준이 있다. 이 정도까지는 기회를 주고 그게 안 됐을 때는 컨디션을 조절하라고 하던가 아니면 2군으로 신민재처럼 아예 내려보내서 연습을 죽어라고 시킨다. 보경이는 일단 살려야 된다. 그렇게 인터뷰하고 이틀 있다가 보경이 너무 안 좋아서 쉬라고 했다. 당분간 안 내보낼 생각이다. 당분간 이틀 딱 그러고 어제 대타로 나오고 어제 대수비로 나왔나? 안타 하나 치니까 오늘 좌투수 콜 업인인데 4번에다가 떡하니 박아놨어요. 보란듯이 병살 빠! 보란듯이 삼진 빠! 보란듯이 삼진 빠! 애가 지금 얼어갖고 야구를 못해요 지금. 더 웃긴 거. 오늘 제가 그랬어요. 그래, 이 형님 스타일상 박동원을 빼지는 않을 거야. 그러면 적어도 언론이고 주변이고 팬들이 난리를 치고 있으니까 박동원의 기본기 부족 때문에 오늘 포수로는 안 쓰고 그래 지명타자로 쓰고 포수는 이주원 나오겠지. 응, 포수 박동원. 박동원은 제가 봤을 때 지금 야구를 안 하고 있어요. 더 웃긴 얘기 해드릴까요? 9월 달에 박동원이 거의 전인닝을 뛰었습니다. 전인닝을 뛰었어요. 그 애지중지하는 박동원이라는 포수가 경기 결정적으로 지금 다 작살을 내고 있고 기본기가 블로킹이 안 됐고 옆으로 새고 손을 맨날 공에 쥐고 있고 이걸 지금 여기저기서 다 이건 문제가 있다, 문제가 있다, 문제가 있다 하는데 오늘 경기 전 브리핑 뭐라 그랬는지 아세요? 난 지나간 건 얘기하고 싶지 않다. 여태까지 지나간 거 얘기 다 했잖아요. 어제 경기는 이랬고 어제 경기는 이랬고 어제 경기는 이랬고 어제 경기는 이랬다. 근데 왜 박동원 거는 얘기하고 싶지가 않대? 좀 말이 안 된다니까요. 아니 왜 팀의 감독님이 선수를 나누냐고 왜. 전 그렇게밖에 안 느껴져요. 그게 박동원 선수를 위하는 길이 아니라니까요. 오늘 저는 그 생각도 했어요. LG 경기력이 이런데 물론 한화가 져서 지는 것도 우리가 우승하는 방법 중에 하나지만 만약에 오늘 우리가 두산한테 홈에서 6대0으로 지고 0대6으로 지고 한화가 롯데한테 져갖고 우리가 우승이 확정돼. 이걸 막 마냥 좋아할 수 있을까? 라는 생각이 솔직히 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안타깝습니다. 더 오늘 제가 기분이 언짢았다기보다는 이게 얘네 한계인가? 이 팀의 한계인가라고 느껴진 게 솔직하게 말씀드릴까요? 오늘 두산 제 눈에 막 이기려고 이빨 깨물면서 하지 않았어요. 제 눈엔 그래 보였어요. 김재환도 한 타석 2루타 치고 빼버리고 양의지도 빼버리고 씁쓸하더라고요. 그렇게 해서 오늘 두산이 시즌 최종전을 LG에게 승리를 거뒀습니다. LG는 내일 경기를 지게 되면 한화가 두 경기를 다 이기면 타이브레이크 경기를 해야 됩니다. 내일 일정 보겠습니다. 내일이 벌써 10월 1일이네. 내일 한화 폰세 대 최민준, 기아 올러 대 KT 소형준, NC 김태경 대 LG 치리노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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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NC는 김태경 선수는 여차하면 바꿀 거예요. 오늘 NC의 투수 기용을 좀 보면 전사민 1.2이닝, 구창모 4이닝. 그럼 내일 전사민은 못 나옵니다. 구창모도 못 나옵니다. 그럼 내일 나올 수 있을 만한 투수는 손주환, LG 킬러 김영규, 그리고 배재환, 김진호 뭐 다 나올 수 있네. 특히 LG는 아시죠? 선발 보고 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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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미안해 마 어쩌겠노. 그러니까 1위 팀인데 분명히 우리가 페널티, 그러니까 1위 팀인데 지금 야구하는 모습하고 이 감독 손톱 물어뜯는 거 보면 5위 와일드카드 결정전 진출을 위해서 다 쏟아붓는 팀 같아. <laughs> 아, 그러고 보니까 KT하고 기아 얘기는 하나도 안 했네. KT도 전쟁이죠 뭐. 다 때려 박아야죠 KT. 자, 오늘도 재밌게 함께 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마 어쩌겠노. <laughs> 분명히 우리가 1위 하고 있는데 아무리 봐도 5위 턱걸이 하고 있는 팀 같아. 몰라, 형은 그렇다. 내일 재밌을 거예요. 놀러들 오세요. 예, 유튜브도 계속해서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유튜브의 구독, 그리고 여러분들의 슈퍼챗, 응원 댓글 진심으로 소중하고 힘이 됩니다. 늘 감사드리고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캐스터였습니다. 고맙습니다.